제151조 제척 또는 기피의 소명. 1항. 제149조 또는 제150조에 따라 제척 또는 기피 신청을 하려는 자는 그 원인을 적은 서면을 특허심판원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. 다만 구술심리를 할 때에는 구술로 할 수 있다. 2항. 제척 또는 기피의 원인은 신청한 날부터 3일 이내에 소명하여야 한다. 제152조 제척 또는 기피 신청에 관한 결정. 1항. 제척 또는 기피 신청이 있으면 심판으로 결정하여야 한다. 2항. 제척 또는 기피 신청의 대상이 된 심판관은 그 제척 또는 기피에 대한 심판에 관여할 수 없다. 다만 의견서를 진술할 수 있다. 3항. 제1항에 따른 결정은 서면으로 하여야 하며 그 이유를 붙여야 한다. 4항. 제1항에 따른 결정에 대해서는 불복할 수 없다. 제153조 심판절차의 중지. 제척 또는 기피 신청이 있으면 그 신청에 대한 결정이 있을 때까지 심판절차를 중지하여야 한다. 다만 긴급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153조의 2 심판관의 회피. 심판관이 제148조 또는 제150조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특허심판원장의 허가를 받아 그 사건에 대한 심판을 회피할 수 있다. 제154조 심리 등. 1항. 심판은 구술심리 또는 서면심리로 한다. 다만 당사자가 구술심리를 신청하였을 때에는 서면심리만으로 결정할 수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 외에는 구술심리를 하여야 한다. 2항 삭제. 3항. 구술심리는 공개하여야 한다. 다만 공공의 질서 또는 선량한 풍속에 어긋날 우려가 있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. 4항. 심판장은 제1항에 따라 구술심리로 심판을 할 경우에는 그 기일 및 장소를 정하고 그 취지를 적은 서면을 당사자 및 참가인에게 송달하여야 한다. 다만 해당 사건의 이전 심리에 출석한 당사자 및 참가인에게 알렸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5항. 심판장은 제1항에 따라 구술심리로 심판을 할 경우에는 특허심판원장이 지정한 직원에게 기일마다 심리의 요지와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을 적은 조서를 작성하게 하여야 한다. 6항. 제5항의 조서에는 심판의 심판장 및 조서를 작성한 직원이 기명 날인하여야 한다. 제5항의 조서에 관하여는 민사소송법 제153조, 제154조 및 제156조부터 제60조까지의 규정을 준용한다. 8항. 심판에 관하여는 민사소송법 제143조, 제259조, 제299조 및 제367조를 준용한다. 9항. 심판장은 구술심리 중 심판장 내의 질서를 유지한다. 제154조의 2 전문심리위원. 1항. 심판장은 직권에 따른 결정으로 전문심리위원을 지정하여 심판절차에 참여하게 할 수 있다.
2항. 심판장은 제1항에 따라 전문심리위원을 심판절차에 참여시키는 경우 당사자의 의견을 들어 각 사건마다 1명 이상의 전문심리위원을 지정하여야 한다. 3항. 전문심리위원에게는 산업통상자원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수당을 지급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그 밖의 여비, 일당 및 숙박료를 지급할 수 있다. 4항. 전문심리위원의 지정에 관하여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산업통상자원부령으로 정한다. 5항. 제1항에 따른 전문심리위원에 관하여는 민사소송법 제164조의 2 제2항부터 제4항까지 또는 제164조의 3을 준용한다. 이 경우 법원은 심판장으로 본다. 6항. 제1항에 따른 전문심리위원의 제척 및 기피에 관하여는 제148조부터 제152조까지의 규정을 준용한다. 이 경우 심판관은 전문심리위원으로 본다. 제155조 참가. 1항. 제139조 제1항에 따라 심판을 청구할 수 있는 자는 심리가 종결될 때까지 그 심판에 참가할 수 있다. 2항. 제1항에 따른 참가인은 피참가인이 그 심판의 청구를 취하한 후에도 심판 절차를 속행할 수 있다. 3항. 심판의 결과에 관하여 이해관계를 가진 자는 심리가 종결될 때까지 당사자의 어느 한쪽을 보조하기 위하여 그 심판에 참가할 수 있다. 4항. 제3항에 따른 참가인은 모든 심판 절차를 밟을 수 있다. 5항. 제1항 또는 제3항에 따른 참가인에게 심판 절차의 중단 또는 중지의 원인이 있으면 그 중단 또는 중지는 피참가인에 대해서도 그 효력이 발생한다. 제156조 참가의 신청 및 결정. 1항. 심판에 참가하려는 자는 참가 신청서를 심판장에게 제출하여야 한다. 2항. 심판장은 참가 신청이 있는 경우에는 참가 신청서 부본을 당사자 및 다른 참가인에게 송달하고 기간을 정하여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한다. 3항. 참가 신청이 있는 경우에는 심판으로 그 참가 여부를 결정하여야 한다. 4항. 제3항에 따른 결정은 서면으로 하여야 하며 그 이유를 붙여야 한다. 5항. 제3항에 따른 결정에 대해서는 불복할 수 없다. 제157조 증거조사 및 증거보전. 1항. 심판에서는 당사자, 참가인 또는 이해관계인의 신청에 의하여 또는 직권으로 증거조사나 증거보전을 할 수 있다. 2항. 제1항에 따른 증거조사 및 증거보전에 관하여는 민사소송법 중 증거조사 및 증거보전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. 다만 심판관은 다음 각 호의 행위는 하지 못한다. 1호. 과태료의 결정. 2호. 구인을 명하는 행위. 3호. 보증금을 공탁하게 하는 행위. 3항. 증거보전 신청은 심판 청구 전에는 특허심판원장에게 하고 심판 계속 중에는 그 사건의 심판장에게 하여야 한다. 4항. 특허심판원장은 심판 청구 전에 제1항에 따른 증거보전 신청이 있으면 그 신청에 관여할 심판관을 지정한다.
5항. 심판장은 제1항에 따라 직권으로 증거조사나 증거보전을 하였을 때에는 그 결과를 당사자, 참가인 또는 이해관계인에게 통지하고 기간을 정하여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한다. 제158조 심판의 진행. 심판장은 당사자 또는 참가인이 법정기간 또는 지정기간에 절차를 밟지 아니하거나 제154조의 제4항에 따른 기일에 출석하지 아니하여도 심판을 진행할 수 있다. 제158조의 2. 적시 제출 주의. 심판 절차에서의 주장이나 증거의 제출에 관하여는 민사소송법 제146조, 제147조 및 제149조를 준용한다. 제159조 직권심리. 1항. 심판에서는 당사자 또는 참가인이 신청하지 아니한 이유에 대해서도 심리할 수 있다. 이 경우 당사자 및 참가인에게 기간을 정하여 그 이유에 대하여 의견을 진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 한다. 2항. 심판에서는 청구인이 신청하지 아니한 청구의 취지에 대해서는 심리할 수 없다. 제160조 심리, 심결의 병합 또는 분리. 심판관은 당사자 양쪽 또는 어느 한쪽이 동일한 둘 이상의 심판에 대하여 심리 또는 심결을 병합하거나 분리할 수 있다.